지금 이 순간 필요한 건 DSLR이 아니라 DSLT. R과 T의 분명한 차이를. 소니 DSLT.
난 형아랑 달라요. 뭐 이래.
형은 안 먹어 스타일인데. 이제 2kg밖에 차이가 안 나네. 지훈이 10.8kg.
음.
지후 8.8kg.
<laughs>
뭘 잘 먹네.
아이고, 막 숟가락 쫓아다닌다, 막.
응. 자, 아니, 이거 먹고. 어. 아, 지후 턱 빠질 걸 그랬구나.
아빠 보면서 먹는 거예요?
엄마가 내일은 당근으로 끓여줄게. 어, 그거, 손 아니야.
전력도 업그레이드 되는 것도 업그레이드 되는 거지만 전체적인 주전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전력 향상이 되겠죠.
응, 가자. 손 안 먹어.
이제 그만 줘야 되나 보네.
아니야, 아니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지금 송성문 선수가 변화구가 대부분이 때문에 벗어나지 않고 바로
자.
<laughs>
송성문이 좋지 않을 때는 포크볼, 변화구에 대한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
지후 보리차도 끓여야 되겠다.
공이 좋다는 거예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냠냠냠냠.
계속 달라는 거야?
지금 4번, 5번.